안녕하십니까. 이강용 선교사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에 대해서 상대방과 이야기하는 동안에 서로 자기 주장을 고집할 때가 있지요. 그런데 참 황당할 때가 언제냐 하면은 전혀 엉터리 지식을 가지고 자기가 옳다고 고집할 때 정말로 어, 황당합니다. 그러한 사람에게 타일러고 가르치려고 해봤댔자 소용이 없다는 그러한 경험을 한 바가 여러 번 있을 것입니다. 성경에서도 예수님을 두고서 이 갈릴리에서 나신 분이 뭔 선지자이겠느냐, 그리스도이겠느냐, 이렇게 배척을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아니야, 갈릴리에서 나신 분이 아니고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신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어, 이야기해도 먹히질 않습니다. 서로 쟁론이 벌어져서 다투는 그러한 얘기들이 있습니다. 그 이야기는 요한복음 칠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을 보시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는데 이러한 어, 쟁론이 생겼을 때 잠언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잠언 이십구 장 구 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서로 쟁론이 벌어지면은 이 지혜로운 자가 화를 내든지 아예 웃어버리든지 그렇게 하게 된다는 것이죠. 그러는데 이 지혜로운 자가 화를 낸다는 것은 이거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 지혜롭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싶네요. 그러는데 그 잠언 이십구 장 구 절에서 그 쟁론은 거침이 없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뭐 잠언에서 이야기했다시피 그냥 피식 웃어버리고 그냥 끝내버리든지 아예 그냥 상대를 하지 말고 그냥 피해버리든지 그렇게 해야만 그 지혜로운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렇는데 참 이 지혜로운 방법을 알면서도 실제 당하면은 <laughs> 이게 되질 않아요.
진짜로 어, 화를 내고 진짜 싸움이 벌어지는 그러한 지경까지 가지요. 아, 슬기로운 사람, 지혜로운 사람은 그때를 잘 참고 넘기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